이천이십오 년 카니발 루프박스 신제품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동급 최대 용량 팔백삼십 리터 루프박스로 꾸준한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꾸준한 인기로 보답하고자 십이만 원 할인가 이백십만 원이었던 가격에서 백구십팔만 원의 무료 장착을 진행하게 되었으며 재고 소진 시 이벤트는 종료될 수 있으니 서둘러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상단 약 칠십 킬로그램 하중을 견디는 내구성이 뛰어난 루프박스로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순정, roof rack 고정 볼트 너트를 활용한 장착으로 별도의 개조나 가공 차체의 손상 없이 장착이 됩니다. 루프박스 같은 상품의 부피가 큰 상품일 경우 성인 남성 두세 명이 직접 들어서 장착하는 업체들도 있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지게차와 호이스트를 이용해 정확하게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신차 출고를 바로 저희 매장으로 혹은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고객님들께서 탁송으로 장착 의뢰를 맡기시는 추세이며 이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장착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문이 열리는 안정된 도어 락와 가스슈바로 루프박스 개폐 시 좀 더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며 저희 매장에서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는 고객님들께 전용 매트와 그물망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루프박스 안에 엘이디 램프 등이 있으며 건전지 형식으로 되어 있어 엘이디 램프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 손쉽게 배터리를 교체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카니발 차량의 모든 컬러에 맞춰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준비되어 있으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FRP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동급 소재 최대 용량으로 팔백삼십 리터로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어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고 계세요. 선박과 항공에 사용되는 FRP 소재의 루프박스 중 최대 용량 팔백삼십 리터를 가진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한쪽으로 활짝 열리는 타입의 루프박스의 장점은 바로 부피가 큰 적재물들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어닝 장착이 가능하고 루프박스의 문도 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여닫을 수 있으며 루프박스의 후면에는 반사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용량 에어로다스 루프박스에 어느 정도 수납이 되는지 확인하고자 직접 수납을 해보았는데요. 성인 남성 골프백 세 개, 여행용 캐리어 삼 단 사 단 사다리를 수납하고 열공간이 넉넉히 남아 또 한 번 에어로다스의 용량에 놀라게 되더라고요. 다양한 루프박스들이 있지만 고객님들께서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를 선택하시는 이유를 물어보면 부피나 길이가 긴 물건이 수납할 수 있는 루프박스라서 선택하셨다는 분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카니발 차량에는 정말 다양한 용품들이 있으며 대표로 빌스콘티 엘이디 테일 램프는 국토교통부 합법 인증된 상품으로 차량의 후면부를 웅장하게 해주고 시야 확보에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루프박스 외에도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 용품을 판매와 장착 중이며 다양한 카니발 용품을 당일 예약 즉시 장착이 가능합니다.
대형 창고형 매장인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용품과 루프박스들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멀리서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매장 근처에 스타필드, 킨텍스, 호수공원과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 하실 장소가 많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대원지프랜드에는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 포 스노우화이트 펄 차량에 에어로다스 루프박스가 설치된 샘플 차량 외에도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 차량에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가 장착된 샘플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 실제로 작동해 보신 후 선택하세요.